혼자만의.
아, 혼자만의.
비공개.
어, 큰일 날 뻔했어요. <laughs> 어, 연예인 되는 줄 알고.
자, 노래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새 친구 생일 축하합니다.
뻥 해야지 그거 야들아. 뻥 하는 웬 노?
뭐 뻥을 해?
그거.
아, 샴페인 아니고 와인에서 뻥 뭐예요?
아, 폭죽?
아, 이거 폭죽.
폭죽, 폭죽.
아, 폭주?
폭주?
아, 안 했구나.
어, 그래.
얼토 폭주까지.
아, 무서워요.
폭, 폭죽은 뭐,
<laughs>
네.
어?
언니가 커팅식 해요, 커팅식.
어.
진짜 예쁜 거 샀네.
아, 네.
좀 더 큰 거 사오지.
그니까 큰 거 사줘.
<laughs> 너무 말이 웃긴다. 진짜 예쁜 거 사왔네. 더 큰 거 사오지.
큰 거 사오지.
응.
그러게 말이에.
진짜. 아, 웃긴다.
정우야, 왜? 요 혼자 놔라.
쓰레기통이 없다.
그 혼자 놔라 그냥. 그 혼자 놔.
그 위에 올려놔, 그 상 위에.
네, 이거 덜까요?
어.
화장실? 한 번 더 쓰면 되잖아.
그치. 우리 입이 많아.
네.
<laughs>
어, 여덟 개 나왔다.
어, 하면 못 먹네. 내가 안 먹는 걸로.
그러니까 나랑 엄마랑 같이 먹자.
저,
아빠는 요거 먹는다고? 이거 포도주 안 먹어?
어, 어, 아빠는 이, 이 술 먹지.
음.
아빠 뭔 잔 할래?
이거, 이래야 이거 술 마시는
이거 예쁜 거.
아, 저 모르고 저, 저 막걸리 사와가지고.
처남 여와 이쪽으로 와.
아빠, 아빠, 아빠 마셔요.
이쪽으로 와.
그 자기가 막걸리 얘기하는 바람에 막걸리 사온 거지 뭐.
아빠 많이 가야 돼. 좀 많이 가야 된다.
야, 앉아야 찍히지.
아,
야봐라.
많이 와, 많이 와.
아, 또 사진 찍으세요?
더 많이 가야 많이 많이.
아, 사진 찍는다. 많이 와, 많이,
아니 아니
이런.
많이, 많이.
아니 그래야 술을 그래야 술을 같이 마시지.
됐, 됐어, 이제.
민수 오늘 엄마 화장에 얼굴 남아있나? <laughs> 사진을 자꾸 찍으시.
아니 그 나는 이렇게 생기
화장이 얼굴 남아있다.
그래. 아, 진짜.
나는 유튜브를 해봤으니.
그런데 비공개다.
초딩 때.
네.
고모, 고모는 혼자만의 유튜버.
저는 그냥 게임 하는 거 찍어서
나중.
음, 나 안 묻기다.
이제 나중에
그래도 하나 가지고 조금 맛볼까?
저기 일단은 여기 떠이라도.
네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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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뭐해, 왜 던져?
이게 내 이게 내 거, 내 거.
앉으시죠, 마, 이제.
네, 일로 보세요. 아, 아, 그래. 이거, 이거 갖다 대면 이래 해야 된다. 어이. 학생도 이래 해.
아, 맞아. 브이로그 같은 데 보면 맨날
자,
저 흔들어 줘라, 태연아.
이렇게 흔들어 줘야지
자,
어, 빨리.
맞아.
정우도.
아유.
봐봐.
아, 진짜 힘들다. <laughs> 오늘 진짜.
<laughs> 황성의도 흔들어봐.
저거 나중에 공개시켜본 거 아이가? 아니다.
아, 공,
아니다, 공개 안 시킨다.
비, 비공개.
공개시키면
공개시키면 큰일 난다.
어, 언니가 큰 거 먹어요.
아니 아니 아니.
아니 아니 아니
공개 안 시킨다.
언니 똥배 나온다.
공?
요거 요거.
어?
<laughs> 어, 언니,
<laughs> 요거 요거.
민수야.
언니 똥배 나온다.
저 유튜브에 고, 예를 들어가지고.
너가 오빠 싫어하나?